안녕하세요, 스바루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는 BMW X7 차량입니다. BMW X7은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큰 대형 에스유브이로 이천십팔 년에 일 세대로 출시했고요. 이천이십삼 년에 페이스리프트로 출시를 했지만 그린빌에서는 저작권으로 인해 픽션으로 출시된 상태입니다. 확실히 비엠더블유는 다른 차량 픽션에 비해서 가장 잘 나온 것 같고요. 특히 그릴이 세로형이 아닌 가로형으로 디자인이 됐죠. 엔진 같은 경우는 AWD 사십 티와 더블유 육십 티고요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옵션이 들어간 AWD 사십 티 럭셔리 라인이고요. 가격은 약 십만 사천팔십입니다. 헤드라이트도 엘이디 타입이고 방향지시등도 현 X7처럼 똑같이 따라 만들었네요. 옵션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일곱 시리즈랑 엑스오에 있던 sky lounge roof가 들어가고요. 약 아홉 가지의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바퀴 크기는 이십이 인치 칠 스포크 알로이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 퓨어 휠인지 M스포츠 휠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꽃무늬 형태로 되어 있네요. 디자인 같은 경우는 중고차 사진이랑 비교하면 그릴만 다른 게 아니라 라이트 부분도 미세하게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픽션이다 보니까 X7이 아니고 와이 칠십으로 적혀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 X7 같은 경우는 차에 타면 웰컴 라이트 소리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운전을 해보면 차가 좋은 걸 느낄 수 있는데, 일단 이 차는 후륜조향이 들어가서 핸들링이 더 좋아졌습니다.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컬리넌과 비교하면 얘가 제일 잘 돌아가죠. 다만 이렇게 세게 돌리면 저 옆에 있는 가로등에 갖다 처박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. 이거 하나만 끝내면 재미가 없으니까 유턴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저기에서 해볼 건데 핸들을 확 돌리면 이렇게 도로 옆에 있는 눈을 안 박고 한 번에 유턴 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반면 컬리넌도 비슷하게 해보면 이렇게 도로에서 벗어나죠? 만약에 저기 눈이 아니라 낭떠러지였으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겠네요. 그 다음 차를 가속을 해볼 건데요. 근데 이 부분에서 당황한 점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BMW X7을 가속하면 차가 튀어나갈 줄 알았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차 속도가 확 올라가서 금방 백오십 킬로미터로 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요. 제 생각엔 그렇게 가속하려면 적어도 더블유 육십 티 모델을 사야 그런 가속력을 얻을 수 있겠네요. 약간 과장을 보태면 컬리넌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컬리넌도 가속력이 이랬는데. 한번 제로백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. 일단 제로백을 해봤는데요.
Typecast.
확실히 급가속을 해보니까 느낀 점이 흐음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. 제가 작년에 찍었던 컬리넌 영상 일부분에 제로백 테스트 있는데 영에서 백 킬로미터가 육 점 육 초고 이백 킬로미터가 십팔 점 육 초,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이십칠 점 오 초로 기록이 됐는데 엑스 칠이 영 점 육 초나 빠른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엑스 칠이 살짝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컬리넌이랑 똑같기도 하고 뭐 그냥 대충 정리하자면 가속력은 컬리넌이랑 똑같다.
Typecast. Typecast.
Typecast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Typecast.
BMW X7 타보니까 은근 괜찮고 좋더라고요. 다만 디젤이랑 하이브리드가 없지만 컬리넌이 그리운 사람은 이 차를 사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.
Typecast.
비록 짧은 영상이지만 다음 차량 리뷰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